대법원장님, 민주당에선 한덕수 전 총리 등과 만났다는 녹취 증거 있다는데 입장 있으신가요?
정치권에서 사퇴 요구 나오고 있는데 어떤 입장이십니까?
사법부가 정치적 중립성 잃었다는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윤석열 탄핵 이후 정상명, 한덕수, 김충식, 조희대가 4인이 회동했답니다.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나도 그 이야기를 들은 게 있는데 4월 4일 날 윤석열 탄핵 선고 끝나고 4월 7일인가 그때쯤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정상위원장하고 그다음에 김충식이하고 한덕수하고 그렇게 4명이 만나갖고 점심을 먹었다 이거지. 그 자리에서 조희대가 그런 말을 했다는 거야. 이재명 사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처리해서 알아서 처리한다.
제가 제보받은 것은 아주 고위직에 있던 사람이 윤석열과 조희대가 만나서 한 얘기, 조희대 왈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바로 처리하겠다 라고 했다는 얘기를 우리 쪽 의원에게 얘기했고, 그런 얘기를 제가 또한 제보를 받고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이 내용을 똑같이 정상명, 한덕수, 김충식, 조희대 이게 녹취로 나와 있잖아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